자, 백광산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이제 오후 7시 57분 목요일 되겠습니다. 오늘 백광산업 12.67%, 최근에 백광산업이 굉장히 주가 흐름이 좋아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브리핑을 좀 할 건데, 백광산업 주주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8,000원부터 주가가 지금 12,000원 거의 뭐 지금 이제 50% 이상 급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뚜렷한 뉴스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기존에 제가 백광산업 옛날부터 알고 있던 종목이라서 제가 직접 좀 PPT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는 이제 제가 뭐 개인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외부 유출 금지가 되겠고, 나중에 이 자료 좀 설명드리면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거 안내드릴게요. 일단은 백광산업 분석을 했고, 주요 이제 주제는 백광산업의 성장 전략과 2차전지 소재 국산화. 요게 이제 키포인트죠. 사실 이제 이것 때문에 올라간 건데, 문자는 뭐 나중에 보내주시고 일단은 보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2차전지 중요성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간단한 걸로 넘어가고, 소재 국산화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중국 쪽에 지금 수출이 수입이 많아요. 지금 중국 쪽에 특히 이제 광물 소재 같은 경우는 90%를 수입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뭘 주냐면은 정부에서 이제 지원금을 줍니다. 지원금을 연 1조 이상 주고 있고, 거기에 이제 백광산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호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원가 절감 등 여러 가지 기술적인 측면이나 국가적인 부분이나 일자리 창출, 수입 대체 효과 등 여러 가지 개선 효과가 크다라고 하는 리포트고요. 자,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40년 이상 이제 업력을 갖고 있는 그런 소재 기업입니다. 2000년대 들어서서 2차전지에 주력하고 있고, 최근에는 가장 각광받고 있는 2차전지 이제 전해액, 첨가액 이쪽에 이제 기초 소재를 만들고 있고, 반도체 세정제라든지 디스플레이, 식각 소재도 만들고 있으니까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주요 이제 만들 수 있는 거는 삼염화 포스폴이라고 삼염화인 이런 건데, 일단은 지금 10,000톤 이상 설비 구축을 진행을 거의 했고, 최근에 몇 년 전에 이제 3천억을 들여서 진행을 했어요. 예, 아시겠지만 그래서 요거죠. 자, 이제 이게 키포인트인데 결국은 이것 때문에 주가 올라가는 건데, 자, 보시면은 이제 삼염화인 뭐냐면 이제 2차전지 전해액의 주력 원료로 사용하고, 백광산업은 고순도 삼염화인 생산기술을 개발하여 국내 유일 생산업체로 지금 자리매김했다. 독점이라는 거, 독점 1,000억 이상 추정된다. 자, 요것도 이제 음이온 음극재 관련해서 오염화인도 독점. 그 다음에 삼염화 포스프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배터리 형성을 상상한다. 그래서 소재 단에 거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새만금 상단에 지금 짓고 있어요. 거의 완공이 됐고, 독점 공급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엔드 단까지 전부 다 지금 납품 value chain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뒤에 쭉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준공, 그 다음에 생산 capa, 그다음 또 뭐가 있죠? 자, 매출과 영업이익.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제 11페이지, 12페이지 있으니까 이익단. 자, 요거는 이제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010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010 4881 6582 백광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해하셨죠? 자, 자료 이거 만드는데 한 이틀 걸렸습니다. 그래도 직접 만든 자료고 저작권 저한테 있습니다. 외부 유출 금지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어디에 들어갔는지, 왜 그러면은 전방산업이 어떤지를 이게 value chain을 알아야 되니까 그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내년에 이제 LG엔솔에 지금 이제 보면은 어차피 이제 3, 4 납품하거든요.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 주로 이제 엔캠 쪽에 많이 납품을 하고요. 자, 이렇게 지금 7군데 중에서 6군데가 내년에 이제 생산이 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보시면 LG 쪽, LG엔솔 4곳, SK온 1곳, 삼성 SDI 1곳 해서 총 9곳. 그러니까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인 매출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미리 반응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LG엔솔 보면은 AMPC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확정된 수익이라 이거죠. 그만큼 capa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세액공제를 지금 주는데 2025년 내년에 5.8조, 내후년에 11.3조를 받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생산 capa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판매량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백광산업이 매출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배경이고, 자, 최근에 이제 리튬 가격이랑 이런 거 오른 거는 뭐 아시겠지만 원자재 가격이 올라야 우리 백광산업 소재 가격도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죠. 원자재 가격이 낮으면 마진이 작으니까. 그리고 알보멜 SQM은 이제 리튬 1위, 2위가 주가가 미리 반등하고 있다. 백광산업 차트하고 비슷해요. 백광산업은 주로 이제 리튬 가격, 전해액 가격, 그러니까 전해액보다도 리튬 가격이랑 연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에코프로는 생략하고요. 자, 이렇게 자료를 먼저 보시고 백광산업 차트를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그러면 아까 SQM이랑 리튬 가격 봤는데, 자, 보시면 리튬 가격 반등하고 같이 올라가고 있죠. 자, 왜 그러냐면 보시면은 리튬 가격이 지금 어떻게 돼요? 자, 한 달 연속 지금 상승 기조에 있잖아요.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거고, 지금 두 달 연속 오르고 있지만 지금 길게 보면 1년으로 보면 아직도 바닥이에요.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차트가 똑같죠. 비슷하죠. 그래서 앞으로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전해액 소재 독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심 있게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전고점 뚫을 겁니다. 오늘 백광산업이 납품하는 전해액 소재를 가지고 리튬 마물 만드는 게 중앙첨단 소재거든요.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그 다음에 엔켐으로 납품하고, 근데 중앙첨단 소재가 자, 오늘 보시면 미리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백광산업도 이제 따라갈 거니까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홀딩이고요. 자, 지금 기관들 냄새 맡았죠. 그래서 눌림목에는 좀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도 된다. 12,000원 이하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 구간. 왜냐면 여기 지금 매집 들어왔고 한 차례 급등 이후에 개미 털고 지금 다시 한번, 자, 보시면 7,300원대는 강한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세 번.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올해 아마 중첨이 계속 올라가면 18,000원을 돌파할 것 같고, 내년에는 value상 30,000원 넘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지금 엔캠 시총이 지금 보면은 44조, 4조 4천억, 중첨이 1.4조, 지금 백광이 5천억이기 때문에 value 현상 요거는 1조는 넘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25,000원 이상은 가져야 되니까 3만원까지는 무난하지 않겠나 내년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조금 지루하셨는데 물리신 분들도 홀딩이나 12,000원 이하에 눌림목에 아침에 눌릴 때, 이렇게 눌릴 때, 자 이렇게 눌리잖아요. 마이너스 될 때, 이럴 때만 조금씩 마지막 12,000원 이하까지만 조금 추미하고 기다리자, 이런 전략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 4881 6582, 제 개인 번호죠. 010 4881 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